색깔을 이렇게 바꿨어. <laughs> 친하시더만 진짜 친한갑다. 네?
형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날씨 많이 덥죠?
네.
아유, 예, 예, 예.
오늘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관리사무소에 계시는 분인데, 예, 민주당은 철수하라 했는데 이거를 신고했는데 그래갖고 공원이라고
아, 예, 예. 지금 관리사무소? 뭘 철수하라 그래? 왜 철수하라는데? 안녕하세요. 이게 뭐 문제가 있나요?
좀 봐달라 했는데
아니, 그냥 이거 뭐 문제가 있나요? 지금 공원 파티잖아. 어떻게 되는 거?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법을 어기는 건 안 되니까.
제가 부탁을 했어요. 오늘 좀 참아달라고.
근데 아니, 그래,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달라고. 이게,
공원 지역은 정확하게 회색
어디면 괜찮을까? 그래, 어디면 괜찮을까? 그래도 뭐, 그때 철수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래요. 막 보시면.
한올님 반갑습니다.
그러면, 아, 요쪽은 괜찮나? 요 정도면. 바로 여기. 아, 요거. 바로 옆에.
네, 똑같다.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좀 봐줘서 그냥 오늘 뜨거워갖고
시민공원은 그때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누가 신고를 하던데?
혹시나 나중에 내가 사무실로
명색이 국회에 왔는데, 그 정도는
좀 봐주이소. 사무실 내가 시원한 거
이름 해라. 애매하다 이러면서 위치가 좀 애매해서 검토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 시간 보면 나도 뭐 법을 어기는 건 잘 모릅니다. 국회의원. 근데 우리가 법이라는 게 허용할 수 있는 범위가 있잖아요. 애매한 게
한올님 반갑습니다.
허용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그냥 이후에는 그래갖고 우리 소통하면서 합시다. 일단은 좀 예. 여기보다는 여기가 낫나? 똑같나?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사람들이 시비 걸 위치로
거기나 여기나 똑같은 것 같아요.
그렇나?
신고할 것 같으면.
그러면
여기 한다고 해서 신고 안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리기로 계속 우리가 보면 하다가 또 이야기고 이게 그냥 책이 같아요. 야, 원래 소통합시다.
내 전화번호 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뭐 이제는 아는 분들인데 그지?
네 번 가야 돼.
뭐 우리가 보통 사이야. 우리가 보통 사이입니까?
준하지야.
이 욕을 해서 그래요?
예.
근데 날씨가 안 좋아야 되는데 악수 다 하고 왔어요. 이렇게 열심히 하시면서 우리 당을 위해서
아니 조금 전에 오빠한테 얼마나 그 소리 먹는지.
어느 오빠 뭐라고 고사리?
이 오빠가 내를 잡아 찌는 거야.
아니 그래
니 몇 시에 왔는데 하면서.
아니 어떻게 하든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열심히 하라고?
몇 시 왔노 하면서. 와, 안 밀어 하면서.
아니 그래, 이거를 이 정도면 그래 확실히 낫긴 낫네.
아유, 몸이 저리 약해가.
안녕하세요.
몸이 저리 약해가.
아이고 고생 많습니다. 어서 오이소, 어서 오이소. 예, 예, 예.
아까 그 박영호님하고 그 성남호 의원님하고 도와주고 가셨어요.
어. 그래. 어.
있잖아.
지금
부산
세 분은 형사자리가 만나.
가 계시고, 예. 안녕하세요, 정성원입니다.
진 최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성원입니다. 예, 예.
아니요, 여기 강호까지. 예, 반갑습니다. 예.
네네.
예.
나중에 먹을 때 시원한 거 가오면
물티슈 우리 사다.
저 잘 보이게.
내
이 박스에. 예, 어떻게 찍을까요? 예. 저도 추운 도장 찍을까요?
내가 지금
날씨가 이 정도면은 좀 더워지겠죠. 어서 오세요.
자, 이규리 의원님 마시고.
자, 이렇게.
빠질까?
빨리 오세요. 왜 빠질까? 아니, 빠질까 이유. 빠질까 이유가 뭐야? 빠질까 이 말은 빨리 우리 내불러라 이 말이야.
나오라 그게.
어? 누가 비켜왔어?
아니, 그 덩치가 두 분이 막상 막한데 그 뒤.
내 옆으로 섰잖아요. 모가지만 내가 옆으로.
네.
자, 하나, 둘, 셋. 자, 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하트. 자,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아, 정말 좋네.
파이팅!
여기 장소 어떻게 괜찮죠?
네.
자, 마무리 잘 찍냐?
아니, 여기가 원래 옛날에 진짜 좋아하던 곳이었어요.
기가 막히다. 와, 난 내가 볼때 이런 정말 놓은 거 처음 봐.
어린이 아이들 데리고 여기 오는 곳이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어릴 때 왔어요. 애들 데리고 왔어요.
기억나죠?
기사가 좋은
저기 놀이시설 있을 때
와, 내가 깜짝 놀랐다. 이게 안 나오는데.
제가 했는데.
동물원은 곧 이제 될 겁니다. 지금 우리 저 시장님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동물원은
비협.
여기에, 뭐고, 배너까지도 다 한 사람씩 딱 그려 나왔다.
그렇죠. 동물원을 다시 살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아마 좋은 소식이 있을 거예요. 동물원 살리고 그러면 그때쯤 오겠죠.
아니, 덩치가 이리 똑같은 사람이 같이 붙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십니까. 정선 국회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나는 옛날에 저기 그 해장하러 이거 제초국 <laughs> 아침에 제초국 할매들
예.
문경랑에도 올려드려요.
그때가 언제고 30년 전이다.
근데 우리 대단하신 게 참 저런 눈빛을 이겨내고 앉아있는 게 참 쉽지 않은데.
네. 아이고, 욕도 듣는데요, 뭐. 욕도 들어요, 저희.
아니, 그죠? 어? 무슨 죄를 지었길래 저런 눈빛을 봐야 되는 거야?
눈빛만이면 감사하죠.
눈빛만은 감사한 거지.
네.
묵묵하게 이겨내셔야 되는 거야.
이장에서 왔습니다.
여기는, 여기가 우승 아파트라고.
응. 우성 아파트,
예. 우리 그 시당의 재정위원회라고 새로 발표 만든, 예, 이렇게
부산시당, 예. 예.
그 위원회에 예,
네, 계신다고요?
예, 고맙습니다.
물티슈 욕했거든.
예. 아, <laughs>
예.
안에 얼음 많이 타놨냐고.
예.
아니 얼음이 아니고 이게
아니, 그럼 여기서는 나중에 지난번에는
죄송.
얼음이랑 제가 좀 사올게요.
대원에서 점심을 드시겠어요?
아니야.
지금 얼음 안 들어가요.
싸와가지고 뭐 드시는 것 같은데 아닙니까?
그때는 두 분이 음식을 막 해갖고 제 수경이
좀
와가지고
오늘 모임이 있어갖고 그래 안 하고 그냥 막
요 안에 얼음 내가 얼린다는 게.
아니 얼음 안 흘리고 사 먹으면 아니, 우선 이거 얼었으니까 드시고 있고 얼음 좀 이따가 사.
보자러 가서 먹고 먹으면 되니까. 네, 네. 네.
일단 상황을 좀 보면서 하시다가 좀 뭐 불편하게 제가 또 볼 테니까 일단 그래 계시고 저도 행사도 좀 다녀오겠습니다.
네, 다녀오세요.
오늘. 예. 어제 또 국회 보셨습니까? 어제 국회에서 기가 찬 일들이 있어가지고.
아, 뭐 국회 보기만 하면 답답.
아니 저 진짜 저는 너무 어제 이상했던 게 오후 5시 30, 저녁 5시 30분에 국회 이제 본회의가 소집됐어요.
네.
국회의장도 왔어요.
네.
국민의 의원들이 다 와가지고 기다렸어요. 근데 민주당 의원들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본회의가 그 통지된 대로 국회의장도 왔어요.
네.
또 김민석 그 국무총리도 왔어요. 오전에 왔는데 근데 민주당 의원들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는 한 5분 10분 늦겠다 싶었는데 30분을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자기들끼리 의총을 하고 있어요.
한 분도 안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국회의장님이 뭐랬냐면 국회의장 원식 국회의장이 민주당이잖아요.
네.
본인도 보기에 지금 잘못됐으니까 의총 빨리 정리하고 들어오라 했거든요.
네.
근데 나중에 그 원내수석 와서 뭐라는 줄 압니까? 본인들 이야기가 안 끝났고 저녁 먹는 시간 필요하다는 거예요.
엄마.
2시간 후에 하자는 거예요.
그게 뭐냐고. 결국 무시하는
우리 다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 우리가 다 기다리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다 앉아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무시하는 거잖아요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거지, 일부러.
아니 그래가지고 우리가 국회의장이 그랬어요.
일부러 국회의장도 와 있는데.
빨리 오랬는데 그러니까 국회의장도 어쩔 줄 모르자. 이거 뭐 이래 하다가 그 민주당에서 이제 그러면 다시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확인하자 되면서 우리가 기다리고 이래 하는데 어떻게 되냐면요. 밥 먹으러 가고 있는 거야. 의총장에서 본회의장 안 들어오고 나가고 있는 거예요.
일부러 그래.
그래서 우리 의원들이
약발무라고.
약 올리는 거.
열받아. 이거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 우리 다 가자, 다 나가자. 우리 뭐 하는 거야.
이거 일제강점기 나라 뺏길 때보다 더 하다 지금.
그래서 이제 우리 그 마지막에 추경 통과시킬 때 우리 많이 못 갔죠.
이재명이 새끼 때문에 진짜.
이제 다 가붙죠. 가면서 남아있는 분, 어제 우원식 의장이 뭐라는 줄 알아?
자기들 마음대로.
우원식 의장 더불어민주당 아닙니까? 이 말을 했습니다. 민주당이 그렇게 마음대로 본회의에 참석하지 않고 그런 식으로 뭐 자기들 집단 행동인 거잖아요. 자기들 마음대로 우리한테 통보만 하고 밥으로 갚고 뭐 이랬다 아닙니까?
그렇지.
8시 반에 다시 모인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분명히 국민의힘에서 불쾌할 수밖에 없음을 공감한다면서 공개적으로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자기 당 국회의장이. 이게 왜 그런 줄 압니까?
무시하고
세상이 자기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무시하고 그냥 막.
그러니까 세상이 자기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이제 까부는 거예요.
예.
스나이퍼를 기다려라.
그래 이렇게 가다가 권력은요 한동안 이렇게 갈 거예요. 한동안 우리가 지금 막 특검도 되고 이러니까 우리가 당할 게 많으니까 한동안 이렇게 갈. 근데 이게 있지 않습니까? 아, 지금은 우리가 아무리 못나 이래 해도 국민의힘이 더 엉망이기 때문에 우리 막 괜찮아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게 그래 되는 것 같죠? 나중에 일정 시점이 되면요 이게 다 쌓여가지고요 터집니다.
제발 좀 찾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그때 옵니다. 그때부터 막 이런 짓 하고 이런 짓 하고 했던 게 다 쌓여가지고 폭발할 때가 오는 그 시점을 우리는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저렇게 해주면요 기분 나쁘지 않아요. 당하고 이게 우리가 당하는 만큼 나중에 돌려줄 기회가 오기 때문에 기분은 나쁘고 열받는데 어쩌겠습니까? 지금은 권력이 넘어가 버린 거는
아니, 저 친년들 갖고 뭐 되겠어요?
아니 권력을 그렇게 쓰는 건 아니죠. 그거는 권력이 아니라 마음대로 한 거죠.
아니, 윤 떨거지들 갖고 되겠나?
그거는.
마음대로 하고 있는 거죠.
그거는
그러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배경을 준 게 사실은 윤 전 대통령하고 친윤들
떨거지, 떨거지.
맞아요, 맞아요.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래 오신 이유가 뭐예요? 정말 합리적 생각 가진 분들이 당으로 들어와 달라고 나오신 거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아침에 오늘 그 보니까 윤석열 오늘 그 뭐지 뭐 경찰 나가던데 그 앞에서 아직도 성조기 흔들더라고.
예.
그것도 손 이렇게 오 열받아갖고.
중요한 거는 그분들을 보면서 아직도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이 많다고 생각하는 그 착각 속에 사는 그분이 너무 안타깝죠.
아 그러니까
나는 그 약물 검사를 좀 했으면 좋겠어.
나 미친 것 같아.
정말로 좀 그렇습니다.
약 먹어놔도.
이제 가야 되죠. 아, 제 행사 가겠습니다.
예.
행사 갔다가 나중에 순간 좀 짜증 볼게요.
다녀오세요.
왜 안 오노 할 때 사볼게요.
잘 다녀오세요. 이따 올게요.
저 일단 라이브 끊고 이따가 다시 라이브 켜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스피너 한울님, 조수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앞에 사람이 안 보이는 거예요.